네, 안녕하세요. 저 딥노이드 8,880원에 30%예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 8,880원에 30%요.
30%.
네.
네.
어떻게 또, 네.
근데 멘토님 제가 이거를 원래 조금 더 한 40% 정도 됐었는데 저번에 9,000원 올라올 때 10%는 정리를 했거든요.
네. 네. 오, 그러세요?
네, 근데 제가 이거 한 12,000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
네.
그게 좀 궁금해서 전화했어요.
12,000원을 생각하고,
얼마를 봐야 되나.
그래요.
네.
지난번에 정리를 하고 나서 추가 매수를 안 하신 거잖아요. 그죠?
네, 안 했어요.
근데 비중이 많았나 봐요.
그때는 그냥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줄였어요.
정말 잘하신 거예요. <laughs> 정말 잘하셨어요.
네.
지금 딥노이드가 물론 지금 이제 보면은 주가가 예전에 정말 잘 올라갔었어요. 그죠? 이게 AI 의료 쪽이 이때 당시에 굉장히 좀 크게 주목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
네.
근데 지금도 이제 최근에 보면은 지난 금요일 날 주가 반등이 나왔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이제 이 회사도 이제 한 가지 좀 걸리는 부분은 이 실적은 아직 나오진 않아요. 실적 부분은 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 회사는 이제 기대감은 있지만 실적이 다 따라주지 않으면 보통 한 번 이렇게 꼬꾸라지는 경우들이 또 나와요.
네.
그리고 이 꼬꾸라질 때 반등 주고 또 빠져버리면 그때는 좀 회복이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하나의 테마잖아요. 그죠? 하나의 테마이기 때문에 이게 테마라고 하더라도 실적이 나와주면 그 정도는 더 갈 수 있는데 실적이 안 나와주면 사람들은 이거 좀 거품이라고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된단 말이죠.
네.
자, 그래서 지금은 딥노이드는 단기적으로 아마 단기 물량들이 아마 들어가고 빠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저는 좀 길게 가시는 건 전 좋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차라리 이번에는 9,500원 정도까지 한번 보셨다가 예, 그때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.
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아, 너무 아깝네. <laughs> 많이.
<laughs> 네.
아, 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수익 내고 잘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